현재 뒤에 있다, 하나.
오평 아니야? 날이 풀려서 노곤노곤해져서. 존나 소총부대야. 삼 점 존나 좋아. 그지? 삼 점 존나 다 들어갔어.
까비, 까비, good D, good D. 까비, 까비. 백판, 백판.
빨리 갈아줘. 아이씨. 또 쓰리야.
나이스. 나이스, good call. 달려, 달려, 달려. 나이스. 까비, 까비, back, back. 백코트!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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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오케이, 그대로, 나이스. 오케이, 됐어. 어, 파울. 파울, 파울, 파울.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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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나이스!
그러니까 어깨인데.
Good pass. Nice, nice. 잘 뛰어 들어와줬다. 트레일러.
뒤치 당했네. 야, 젊은 피들이 우리보다 커버가 더 안 돼, 그지?
오케이. 까비, nice 웨. 아이, 아이씨. Nice, 아유. 굴리, 굴리.
리바운드는 십사 초지.
어.
어, 다시 십팔 초.
파울도 십사 초.
파울도 십사 초.
아하, 이 뭐야 이거.
방금 안 들어갔다 하지 않았어? <laughs>
아, 지도 지도 쪽팔리니까 호흡 안 하잖아.
아, 웃겨. Nice. 잘했다, 잘했다. 아, 까비! Nice, nice. Nice, 이제, nice 부커!
Black ball.
에이.
내가 봤어. 난 저런 거 잘 보니까.
형민이, 왔다 갔다 하면서 봐. 장난치지 말고. 심판 볼 때.
Black ball 맞아?
얘라, 이씨.
야, 뭐야, 방금 누가 못 넣었어?
공수.
Good shot! 아, 까비, 까비, 까비.
근데 쟤 존나 위험하다.
너 따라가면 다 막을 수 있는 건데, 따라가질 않아서 못 막고 있어.
어, 그러니까 어, 어.
근데 저거 파울 나오기도 잘 플레이해서 또 몰라. 파울 불러줄 수도 있어, 저런 건. 저 사람이 잘 플레이하는 거야, 어떻게 보면.
어, 잘생겼어.
어, 현재 안녕?
어, 나이스.
어, 안녕. 그거 반품했어. 아, 교환했어, 교환. 알라봉. 어? 알라봉.
왜, 왜, 왜?
다 터져가지고 와가지고.
아, 진짜?
아, 나한테 그러는 거야. 이거 혹시 몇 개 터지셨는지 아냐고. 그래갖고 아, 뭐 대충 봤는데 일단 두 개 터져 있어서 두 개만 사진 찍어서 보냈다. 이러니까 그러면 몇 개인지 확인하셔갖고 부분 환불은 안 될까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니, 세상 천지 식품을 취급하는데, 예?
그런 게 어딨어.
식품을 취급하시는데 그 부분 환불이라는 게 어딨어요? 내가 이랬어. 그러니까 아, 그럼 알아보고 다시 연락을 드릴게요. 이러는 거야. 그러더니 연락도 안 오더니 저거 교환 저거 택배 신청을 했나 봐. 그래서 택배 가지고 왔어. <laughs> 아니 그 선물 받은 건데 그 그렇게 예? 하면 기분이 근데 어 그거 어떻게 그걸 부분 환불이라는 게 어딨어요? 내가 이랬지. 끝났어?